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다양한 얘기를 나눠보는 인간열전의 카이로스 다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버리고 덜어낼 것이 많은 이유는 왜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뭔가를 버리고 비우는 그 자체만으로 인생 2막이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퇴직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갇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다면 정말 큰 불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발견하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정말 멋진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덜어내고 무엇을 비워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저는 세 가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예전에 나를 버리기, 욕심, 허영심 버리기, 과거의 실수나 후회스러운 일 버리기인데요. 인생의 내공이 깊이 쌓이지 않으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요. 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인생2막 내려놓아야 할 것, 그 첫 번째는 나의 과거 버리기인데요. 왜 나의 과거를 버려야 할까요? 그것은 생각이 과거에 매몰되어 있으면 한치도 나아가지 못하고 과거 속에 내 자신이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현직에 있을 때 역할 가면을 이제는 과감하게 벗어던지고 온전하고 진정한 나로 거듭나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문학 최종엽 강사님을 존경하는데요. 그분의 책은 모두 다 읽고 있습니다. 대기업 인사부장직을 했던 그분도 40대 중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그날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본인이 원했던 퇴직이 아니었던 것이죠. 갑작스럽게 퇴직하고 나서 무엇을 해야 하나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읽게 된 논어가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로부터 생각하는 바가 있어 석박사를 따게 되고 대한민국 인문학 명강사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최종엽 작가가 대기업 인사부장이라는 과거의 틀에 갇혀 있었더라면 지금의 행복한 시간은 결코 없었을 것입니다. 고위직에 몸담았던 사람들이 퇴직하고 나면 일자리를 쉽게 찾지 못한다는 그런 통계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눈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내가 감히 누군데 그런 일을 하겠어? 나는 그런 일을 절대 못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장자 내편에는 오상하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나는 나를 잃었다 라는 뜻인데 우리에게 많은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비단 퇴직을 앞둔 중년이나 그 이상의 나이에도 자신의 발자취를 되돌아보면서 이 단어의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이가 중년에 접어들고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비로소 인생에 철이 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둘씩 내려놓을 것들이 많아질 때도 바로 이때지요. 그렇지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과거의 끈을 놓지 못하고 계속 잡고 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라는 말도 같은 맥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옛날에 잘 나가지 않았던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과거는 어디까지나 과거일 뿐이지요. 나이가 들면 이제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야 하고 더 겸손해져야 합니다. 아무도 없는 조용한 시간에 눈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나의 과거를 내려놓았는지, 이것을 실천할 때 비로소 온전한 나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흘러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지금입니다. 꼭 명심했으면 합니다. 인생2막 내려놓아야 할 두 번째는 욕심, 허영심 버리기입니다. 동서양의 철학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욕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이익을 쫓아가는 본성 때문에 욕심은 이익과 함께 따라다닙니다. 멈추지 못하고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멈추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남과 비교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자존심은 떨어지고 열등감은 올라갑니다. 이런 열등감은 지금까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못하고 타인의 기분에 맞추어 살아왔기 때문인데요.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지도 말고 타인을 부러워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러우면 진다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진짜 내 모습입니다. 저는 10만 킬로를 갓 넘게 운행한 12년 된 차를 얼마 전에 중고로 팔았는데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왜 차를 팔아요? 차가 없으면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있잖아요. 생각을 굽히지 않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나니 답답했던 마음이 한결 뻥 뚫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됐을까요? 나이가 들면 하나둘씩 내려놓는 것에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잘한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쌓지 않고 버릴 때 행복지수가 더 올라가는 거 아시죠? 사고 싶은 것이 많을수록 행복지수가 낮아진다는 이치와 같은 말입니다. 목까지 차오르는 끝없는 욕심, 남에게 있어 보이려고 거치장을 하는 것, 이것은 외부로 보여지는 것들로서 껍질이 한꺼풀씩 벗겨지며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신기루와 같은 것들입니다. 환상에 불과한 것이지요. 인생2막 내려놓아야 할 그 세 번째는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우리는 지난 과거의 어떤 일로 평생 괴로워하고 자신을 원망하면서 살기도 합니다. 실수나 실패, 후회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함께하는 것들입니다. 결코 나쁜 것들이 아니지요. 긴 인생 여행길에서 어찌 좋은 일들만 있겠습니까? 아무런 고민도 없고 고통도 없고 날마다 웃는 날만 계속된다면 그게 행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고통과 시련, 후회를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면 한결 마음도 편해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훗날에 이렇게 독백합니다. 그때 그 일에 손대지 않았더라면, 병원에 좀 더 빨리 일찍 갔더라면, 그때 하고 싶었던 일을 했더라면, 이렇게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 우리네 인생은 실패와 후회의 연속입니다. 그럼으로써 발전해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지요. 실패에 대한 동양과 서양 사람들의 생각은 확연히 다릅니다. 서양 사람들은 실패 자체를 즐기는 편이지만 동양 사람들은 실패 자체를 패배로 인식하고 두려워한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실패를 오히려 장려한다고 하지요. 그래서일까요? 유대인 중에서는 세계 경제를 주름잡는 CEO가 참 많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과거에 있었던 실수나 실패, 후회 따위는 잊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생각이 몰입되면 온전한 나로 거듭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만만치가 않잖아요. 살면서 언제 어디서 복병이 나타나 우리를 힘들게 할지 모릅니다. 그 힘든 모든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과거에 안 좋았던 일들은 되도록 빨리 잊어버리고 그것을 은퇴 후에 삶에 긍정적으로 접목시킨다면 인생 후반전이 더욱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